안녕하세요. 4월 2일 정쌤입니다. 오늘은 최근 하락을 보인 종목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방향성에 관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대리에서 안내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무료이며 알림 설정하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여러분 수익 안내에 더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확인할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상승세가 이어오다가 최근 다소 주춤한 모습인데요. 알테오젠은 2008년 설립되어 2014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한 이후 독자적으로 개발한 재조합 히알루로니다제 기반 기술을 활용하여 주요 글로벌 제약 업체들과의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NEXP 융합기술, NEXMAB ADC 기술들을 기반으로 바이오 의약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 제품 ALT-BB4인 테르가제주가 임상시험을 완료하였습니다. 국내 식약청의 품목 허가를 신청했다는 점은 알테오젠이 자체 개발한 바이오 의약품이 상용화로 가는 길에 더 나아갔음을 보여줍니다. 전체 매출 중 상품 매출 81.27%, 기술용역 11.27%, 제품 매출 7.47%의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 기관, 외인의 평균 매수 단가는 둘 다 10만 6,700원 초반대로 추정하며 제약바이오 테마 관련주에 속해 있습니다. 매출액, 매출총이익, 순이익률의 증가 및 경쟁사 대비 중상위권 이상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의 적자 지속되고 있는 부분은 앞으로 분발이 필요합니다. 박순재 대표의 특수관계인이자 공동 창업자인 부인 정혜신 씨의 3,164억 블록딜 소식은 재상승으로 이어지기에 부담스러운 모습입니다. 다만 하이브로자임 특허는 2040년까지 지속적인 가치 상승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며 25년부터 기술 적용되어 이익이 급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 마크와 2020년 체결한 기술 이전 계약은 독점 사용권을 부여하는 내용으로 변경하였으며 MSD 독점 계약으로 MSCI 편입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의약품은 판매 단가가 고가이고 특허로 보호받는 신약이 많아 성장 속도가 빠르며 경기 변동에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보유한 분들은 17만 2,900원 지지선을 확인하시고 알테오젠에 대한 대응, 추가적인 설명과 투자 운영 노하우, 다른 수익 종목 발굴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의 숫자 2를 남겨주시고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정쌤이 새롭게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은 유한양행과 에코프로입니다. 두 종목 관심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쌤이 3월 26일 소개했던 이수페타시스는 17% 수익권 도달하였고